네.
네, 안녕하십니까. 신한은행 본사영업팀 정지수입니다.
그래요. 그 하나 물어봅시다.
네네. 네, 말씀하세요.
그래요. 그 선생님은 지금 어디 사세요?
저희 서울에 있습니다, 고객님.
아, 그래요? 음, 어, 그래요.
네.
신한은행 어디 지점에 계신 거예요?
아, 네, 본사입니다, 고객님.
본사 어디요? 무슨 부서?
그리고 세종도장 북일에 있는데 무슨 방문하시게요?
예? 예, 예.
본사 방문하시게요?
예, 본사 어디 부서에 계세요?
영업상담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객님.
본사 영업상담팀, 부서, 부서 이름이 영업상담팀이에요?
네.
어, 그 직통번호가 어떻게 돼요?
직통번호 없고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고객님.
그 대표번호가 어떻게 돼요?
네이버 검색하시면 다 나오십니다. 일오칠칠에 팔천 번이요.
일오칠칠에 팔천 번. 그래요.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